난성지, 이제 다섯 보살의 10단계 지위 중에서 다섯 번째 지위가 난성. 난성이란 말은 어려움, 모든 일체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지혜를 갖춘 지위라는 거예요. 이제 어려움이라는 거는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항상 이렇게 크고 작은 어려움을 맞이하잖아요. 누구에게나 어려움이 있거든요. 근데 그 어려움을 자기 지혜로 이걸 능히 이제 넘어설 수 있는 사람을 난성지라 그래요. 자기 지혜도 자기의 어려움도 넘어서지만 다른 사람의 어려움도 들어줄 수 있어야겠죠. 다른 사람의 어려움에 처했을 때도 그걸 이제 도와줄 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이 제5 난성지에 머물면 이름을 염자, 염자. 염이라는 건 이제 염불할 때 열자, 생각 염자, 생각 사람이라 하는데 모든 법을 잊지 않기 때문이다. 이제 부처님의 중도법을 이제 잊지 않는다, 잃어버리지 않기 때문이다.